303 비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단계 7주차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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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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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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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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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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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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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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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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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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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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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앞뒤에 주소창 넣고 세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를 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아멘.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아멘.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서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을 때 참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요? 선악과를 뺀 모든 것을 먹을 수 있음에도 감사는 온데간데 없고 갖지 못한 한 가지의 시선이 빼앗겨 자신뿐 아니라 자신이 속한 가정, 사회, 온 열방을 죄 가운데 거하게 한 하와를 떠올리며 우리 자신의 삶도 돌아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돕는 배필의 시선이 어떤가에 따라 가정의 분위기, 속한 공동체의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요? 우리가 가정 안에서 혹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돕는 배필로서 부족한 부분을 찾으며 만족함 없는 불만 불평의 시선이 아닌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하며 서로의 존재만으로 감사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 제목을 찾는 긍정의 시선으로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려 가정과 속한 공동체를 살리고 세우는 하나님의 동역자, 돕는 배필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신보다 소중한 단 하나뿐인 아들의 생명을 이 땅에 보내주신 구원의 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의 참 만족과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육신을 배부르게 하고 편안하게 하는 것이 나의 힘의 근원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나의 힘으로 여겨 의지하는 303 비전 가족이길 기도합니다. 주님께 공급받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애쓰고자 항상 말씀과 기도를 붙들 때 나의 유한함을 뛰어넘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삶, 가정, 교회, 이 나라와 민족, 열방으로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말씀이신 하나님을 암송 묵상하며 주 안에서 항상 기기감찬순 승리하세요. 샬롬.